여기서도 그렇게 좋은 서비스는 아니었잖아. 화이트 로즈랑 프라이드 완탄이랑 shrimp 샐러드, shrimp. White rose랑 프라이드 완탄이 메인 메뉴야. 그래서 이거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shrimp 들은 것도 뭐 shrimp garlic and onion 이런 거 하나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, 밥은 뭐 엄마가 pork 괜찮다고 했으니까 fried rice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morning glory 꼭 먹어야 된다 했거든.
그렇게 시키면 되지 않아?
Morning glory 먹어야 돼.
먹을만하네.
이게 뭐라고?
프라이드 완탄. 만두 같은 걸 튀겼다 이 뜻이지.
모닝글로리. 걔는 뭐라고?
Shrimp with garlic and 나초 같은 거.
튀김이야? 먹을만한 게 없네, 괜찮아.
소스 맛있다.
괜찮다.
먹기가 너무 어렵다.
그치? 먹기 어려워.
응.
오히려
오일도 안
오빠 뭐 시켜? 어때?
물만두 위에 막 바삭바삭한 거 올려놓은 그런 거냐고.
음.
전에 저희 데리고 오네. 여기 있을래?
와.
먹을 거야? 여기 수박 주스 맛있다던데?
아니, 나 그냥 물 먹을래.
물 먹을래?
물 소영이한테 했어. 내 마스크도 안 쓰고 다니는데 엄마가.
둘이 먹고 싶은 거 시켜.
그냥 mix.
음료는?
연유 커피.
연유 커피 먹어볼까?
연유 커피라고 하면 알아줄 것 같은데.
있긴 있어, 이 집은?
카카오 소스에서 연유 커피 아이스.
난 아이스크림.
넣는데 완전히 느낌이 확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야.
그러니까 색감이 확 잘 살잖아.
응.
이게 뭔가요?
이거는 반미라는 음식인데요. 이거는 mixed 반미고 이거는 치킨 반미를 시켰어요.
먹어볼게요.
다 먹겠나?
맛만 봐, 엄마.
맛만 봐. 남겨도 돼.
그 1,500원이야, 하나에.
너 안 먹어?
엄마, 그리고 남길 걱정을 왜 해?
<laughs>
응? 맛있어?
응.
어때, 오빠? 기대한 맛이야? 맛을 설명해봐.
바게트가 맛있다.
바게트 맛있어?
응.
맛을 설명해봐. 이건 연유 커피. 이게 베트남에서 유명한 거야. 한 입만 먹어봐.
조금 먹으면 그만해. 아니야.
연유 커피.
그렇게 세지 않을 거야. 한 입만 봐봐. 궁금하잖아.
아. <laughs>
아, 나도 당연히 섞인 줄 알았어. 아, 귀여워.
조금만 먹는다 그러고 맛만 본다 그러고 다 먹네.
맛있어? 엄마, 치즈 왜 섞어?
진해.
한 입만 팍 빨아봐.
엄마한테 좀 셀 수 있어.
응, 조금만 빨아, 엄마. 다들 왜 먹는지 알 것 같아. 엄청 달다고 해야 되나? 되게 그 믹스커피를 되게 압축해놓은 맛 아니야?
맞아.
믹스커피랑 비교하면 안 되지.
다 먹었어? 다 먹어? 정말 맛있어, 국물. 사조심. 이런 거 엄마 쓰면 좋잖아.
우와.
여기서는 shrimp 요리가 유명한데.
지원이 더워진다 이거야.
응.
뭐지?
우리 타마린드 새우로 먹어보는
이게 조금이네, 그지? 어제 그 집은 이거 나눴잖아.
모닝글로리.
바꿀라고 그래?
엄마 밥 먹어?
어제 그 집 다 안 줬잖아. 어, 금방 잡았지, 우리.
2g 넘.
앞으로 뭘 필요한지도 모르겠대, 볼수 있다고?
아, 볼 수 있어, 엄마.
Bánh xèo.
어우, 반새우.
<laughs> 어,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 물어봐.
Thank you. How can we eat? How eat?
I ask for you after I bring glasses.
오케이.
Glass. Okay.
오케이, 오케이.
뭐래, 역시 뭐래.
앞접시 갖다 주고 알려준대.
<laughs> 영화 역시 커뮤니케이션.
<laughs> 이거 약간 빈대떡 같다.
네. 어저께 먹었는데 맛없었는데 여기는 좀 맛있어 보이네.
어제 먹었다고?
괜찮아 보이네. 그 별로였다는 그 집에서.
아.
주문, 그거 뭐 배달하자고? 그게 배달이 돼?
응.
음. 음.
너무 만족해, 오빠?
음.
<laughs> 계속 진짜 만족하는 목소리네.
음.
어제는 쓰레기였구나.
아니, 야를. 아이고. 야를 어떻게 하라고?
엄마 싸줘, 오빠가.
야를.
파 찢어서 이걸 넣고 새우 넣고
이렇게?
이거 고수 오일, 이거 상추 싸셔서 그냥 이렇게 찍어 먹으면 돼요.
아, 이거 찍어 먹는 거구나.
네.
이거를
소스 안 짜.
어때?
괜찮네. 엄마가 알고 모르는 베트남 하고 잘 맞네.
응.
음.
언니 되게 야무지게 먹는다. 이것도 고수 아니야?
응? 아니, 고수가 들어가야지 풍미가 살아.
고수 괜찮네. 그냥 고수 향이 강하지 않네.
응, 나쁘지 않네. 근데 이게 향을 막 이렇게 집중적으로 맡으면 하수구 냄새 난다고 하더라고. 근데 뭐 신경 안 쓰고 그냥 먹어보는 거야.
이거였었나?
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? 아, 조금 다르다.
그래.
찍어.
음.
와, 분위기 되게 좋다.
분위기 좋. 바지는 절로 가야 되고. 프라이드 shrimp랑 아까 추천해준 거.
먹어보자.
마음에 들어?
또 나온다.
마음에 드시나요, 고객님도?
먹어봐야지. 이제 먹어봐야지.
너무 많이 시켰나? 여기에 이제 하나 두부 요리가 하나 나오는 건데.
양이 많네.
다른 데 시키면. 마음에 들어?
다 먹어.
잘해?
간이 맞네.
얘는 장조림 같다.
응, 응, 응. 계란까지 있는 게.
11 out of 45.
예쁘네.
아, 찍어 먹는다고? 양이 이렇게 많아.
많다. 이게 뭐 포크야, 그러면? 돼지고기야?
뭐야?
여기서 한번 먹고 간 거야?
엄마 김치.
아이고.
뜨거워? 뭐 티슈.
그럼 여행 마지막 날인데요. 핑크 성당을 갈 거예요. 핑크 성당. 근데 뒷문으로 가야 된다네요. 그래서 뒷문을 찾아야 돼요. 핑크 성당.
뭐 이렇게 앞문을 왜 막아놓는 거야?
앞문을 왜 막아놓은 거야, 여기? 다 한국 사람이네. 뭔가 핑크 성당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 같은 사람들을 <laughs> 막말이 따라가고 있어요. 여기서 웨딩 화보도 찍네요. 와, 하늘 진짜 예쁘게 나온다. 안녕. 다시 뒷문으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100m 정도만 걸으면 콩커피가 있어요. 콩카페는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가는 커피숍이에요.
저 자리가 낫나?
누가 봐도 한국인이 엄청 많이.
여기 있네. 코코넛 연유 커피나 코코넛 커피 스무디 드세요. 다른 커피는 별로. 제발 내 말 들어요.
그럼 난 코코넛 연유 커피. 생각난다. 내가 숟가락 빨대인 줄 알고.
쑥 너.
하나는 또 도로 넣어야 돼.
거기 사는 맛이야.
거기 사는 여기 맛?
나 그래서 아침마다 편의점에서 콩커피 사 먹거든.
아, 편의점에 나왔어?
이 브랜드로 편의점에 나와 있어.
아, 그게 한국 진입했다는 게 그거구나? 하노이 분짜를 먹겠다는 거야?
응.
하노이 분짜가 맛있나 보네, 이 집. 예쁘게 나온다, 엄마. 귀여워. 응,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말아먹는 거야.
이거 무난한데? 괜찮다.
또 맛이 다 달라. 식당마다.
여서울이 없는 거야?
몰라, 나 그냥 싼 걸로 하다 보니까 항공사 안 보고 그냥 했는데 이렇게 딱 항공사가 다르게 됐어. 근데 여서울도 그렇게 좋은 서비스는 아니었잖아. 약간 까모랑 다 그런 서비스 제외하고 싸주는 거 같아. 결국에는 똑같은 거지. 합치면.
그러니까. 이건 뭘 고기야?
튀긴 거.